안녕하세요. Hey 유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아, 오랜만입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요즘 너무 뜸해서, 아, 이 새끼 뭐하나? 새끼 진짜 뭐하고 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뭐하고 살고 있어요? 너무너무 너무 바쁘게, 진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My brain tells me I've been here before. Don't wanna draw any attention to all the crazy things that I shouldn't mention. Not really sure, but it feels like my feet are glued to the floor. Don't wanna open up my mouth, cause I'm afraid. 다른게 아니라 그냥 일이 너무 바빠요 지금 회사일이 연말이라서 바쁘고 뭐 그런 일은 아닌데 그냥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뵙지 <목소리> 못하고 <목소리> 영상이 뜨면서 정말정말 정말 너무너무 <목소리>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씩 조금씩 다시 스퍼트를 내서 내년에 이제 날씨 풀릴 때쯤이면 다시 예전처럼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수 있는 그렇게 되길 바라고 어 일단 오늘은 아 어, 배기 튜닝을 하러 가고 있어요. 아 어, 배기 튜닝을 왜 하느냐? 사실 순정 지포의 배기도 굉장히 좋아요. 어뭐 스포츠 모드나 아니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 혹은 뭐 RPM을 많이 쓰면서 가면은 한3,000 RPM부터 얘가 와 하면서 힘을 빡 받고 이제 꽤나 좋은 배기음을 어, 선사해 주는데 근데 1,000에서 3,000 사이 그러니까 3,000이 넘어가기 전까지는 조금 심심해요. 좋긴 좋은데 뭔가 2% 부족한. 거그 여기서 뭔가 조금만 더 옛날에 그 R6의 그 찢어지는 그 RPM의 그 배기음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갉아줄 수 있는, 긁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배기음은 좀 듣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많았고 어 그래서 배기 튜닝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아잖아요 한번 꽂히면 계속 그것만 생각되는 거. 일단 한번 배기 튜닝을 해야겠다 생각하는 순간 계속 배기 튜닝을 생각을 하고 뭘 하지, 어떻게 하지, 커스텀을 하지, 아니면은 메이커 그냥 이렇게 들어갈지 이렇게 계속해서 고민을 했는데 결론은 어, 커스텀을 하기로 했어요. 어, 이유는 어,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아이젠만이 좀 유명한데 지포에서는 아이젠만을 여기저기 좀 물어보니까 한 300만원 이상 최소 한 350. 정도는 생각을 해야 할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너무 비싸다. 이래가지고, 어, 350은 좀 무리. 그리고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해서 100위까지 하고 싶지는 않아서, 한 2%, 정말 한10%그 정도만 충족시키면 되기 때문에, 우선은 커스텀을 해보자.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순정으로 원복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어, 커스텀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배기 튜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어, 한번 구경도 하고 영상으로 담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비포 애프터 어떻게 소리가 달라졌는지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예, 재밌게 정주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배기 튜닝하는 곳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가오! 이 정도면은 실내에서 부밍은안 생기고 배기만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 그리고 뭔가 기분 낼때 소리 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 배기를 하신다면은 지금 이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왼쪽은 엔드만 하고 오른쪽은 순정을 살린 이유가 오른쪽에는 지금 가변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츠 모드 플러스나 아니면은 탑을 오픈했을 때 이렇게 가변을 열리기 때문에 약간 가변을 순정 가변을 이용하려고 어, 기존에그 배기는 살리고 왼쪽 엔드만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실내에서는 별로 배기 한 거라고 전혀 안 느껴져요. 그냥 순정이랑 비슷하고 뭐 똑같다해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이 정도면은 기분 내기 딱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배기 튜닝. 굉장히 만족입니다. 구변은 다음 주 금요일에 예정이고요. 이미 승인 처리를 미리 해 놓으면은 그 45일간 안에 구변을 하면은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승인 요청을 해 놨고 어 일주일 뒤에 다음 주금요일에 제가 휴일이기 때문에 그때 구변을 진행을 해서 문제 없이 타고 다니면은 배기 튜닝은 그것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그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찍어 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